네, 이 층 천장으로 물이 샌다고 해서 왔습니다. 계세요? 계세요? 아, 예, 누수된다고 해서 왔어요.
네.
좀 봐도 될까요?
네.
예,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
야, 조용히 해. 조용히 안 해. 조용히.
이거 얼마나 됐어요?
아, 지금 이, 삼 주 지나간 거.
어, 어, 젖어 있나?
이거 벌써 이 주 됐나 벌써 이게?
이 주인가 삼 주 지나간 거.
아이씨.
이, 삼 주.
어. 여기만 그러죠?
네.
계량기는 어디 있을까요?
계량기 이쪽에 있어요. 화장실에.
화장실에.
예, 예.
어, 화장실 되게 높구나.
예, 좀 높아요. 변기 옆에 있어요. 변기 옆에.
잠깐만요.
예.
신발 좀, 신발 신어.
네, 밑에
예.
두 분이서 오셨구나.
예.
어.
밑에 집 여기 가세요, 여기. 이거 문 위에.
그러니까 저기. 예. 여기?
어, 문 위에.
불편한 거 치우시면 되는데. 네. 치우면 돼요. 예, 예.
계량기 옆에 피피씨.
저 옆에 있어요.
한번 난방, 저기, 보일러 잠가볼래요?
난방 보일러?
보일러 잠가. 잠갔어?
거기 가스실이에요. 거기 가스. 알겠습니다. 예, 예. 보, 저 보일러실.
열어볼래요?
열었다.
깜짝 떴는데?
정수기 있어요?
정수기?
응. 정수기 있어, 정수기? 정수기 있어요?
정수기 없어요. 정수기.
정수기 없어요?
정수기 안 써요.
화장실 요거 하나죠?
예, 화장실 이거 하나예요.
그러면은 직수도 잠궈보자.
정수기는 없어요.
음, 계량기를 한번 열어볼게요.
예, 예.
아, 좀 도는데? 어휴, 꽤 도네. 네, 한번 열어봐요. 안 돌아. 온수는 꼼짝도 안 해. 어, 누수를
아이씨.
찾았습니다. 여기가
그러면 여기 틈새에서 이게 새는 게 아니구만. 이게 이거 저기 화장실 쓰면서 우리가 물 튀겨가지고 그 틈새에서 틈새에서 새가지고 위층으로 그 내려가 흘러내려간 게 아니네 이게.
이렇게 새고 있네요. 이게 삭은 것 같은데?
그 오래 했으니까 삭을 수도 있죠. 삼십 년이 넘었는데. 이 빌라가 지금 삼십 년이 넘었는데 이게 지금 삭을 수도 있겠지.
그러면 그때 한 삼 개월
아니 그 사람은 이걸 뭐 이걸 뭐, 뭐 얘기를 안 하더라고. 그냥 기계로만 하고 아 이상이 없어요 이렇게만 하거나 가버리 그렇게만 하더라고요.
검, <clears throat> 이 정도면 검사했을 때 나왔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그 새끼가 도, 돌팔이었다니까 그게. 그 안산에 그 안산에 그, 그 나도 저기 여기 이 층 여기 할아버지가 소개해 주신 분이거든요.
아, <laughs> 네.
나 몰라가지고 소개를 해줬는데 그 사람이 좀 저렴하게 해준다고 그래가지고 나는 <coughs> 그래가지고 그 사람을 불렀죠.
아, 예.
불러서 내가 이제 증상을 얘기했지. 그러니까 장비를 가지고 와서 기계를 다 체크하더라고요.
에휴.
그러더니 막 이걸 못 잡는 거야. 그러더니 그러더니 뭐 하는 얘기가 아 이상 없어요.
아, 물론 뭐 놓칠 수도 있긴 있어요. 놓칠 수 있긴 있는데, 근데 이 정도면은 이
아니 기계로 하면은 그 잡아내야지 왜 못 잡아 그거를. 기계로 이렇게 하는데 기계로 잡으면 잡아내야지 이거.
<laughs> 사람이 하는 일이 그래요. 사람이 해서 그래요. 사람이 해서.
하여튼간 뭐 한 십 분 만에 그냥 끝나.
<laughs> 근데 여기 틈이 너무 많아요, 기본적으로.
일단 내가 봐도 실리콘을 잘 바른 것 같아.
예.
실리콘을 잘 발랐, 잘 발랐어.
예.
뭐 실리콘 발라서 뭐 나쁜 일은 없으니까.
그렇죠.
예.
좀 물만 안, 안 새도.
아니 오늘 이제 지금 나갈 때 이제 세수하고 여기서 세수하고 저녁에 와서 씻을 수 있다면서요.
예, 씻으셔도 돼요.
예, 저녁에 씻으면 되니까.
아, 화장지 다 갖다 갖다 주세요. 화장지 새거 갖다 드릴게요. 화장지 많이 쓰시나 보다. 거기다 버리세요 그냥. 어, 화장지 내가 가져올게요.
이거 봐요. 근데 이걸 제가 또 운 좋게 발견을 했잖아요.
실리콘 바르다가 지금 발견한, 발견한 거지. 실리콘 바르다가.
그러니까 아니야, 그냥 바르고 가면 되는데 저는 유심히 봤잖아요.
예, 그러니까 사장님.
그러니까 운 좋은 사람은 또 이렇게 얻어 걸려요. 그냥 운 좋은 사람은.
그러니까 사장님 내가 잘 만난 거네.
아. <laughs> 뭘?
봐달라고.
어디 이 층에?
지하, 지하.
지하요?
응.
왜?
지하도 샌대요 여기?
아니, 옆에 벽에서 물이 자꾸 젖는데.
아유.
거기도 가, 가, 가서 보셔야지 그러면. 아니 온 김에 돈을 확 버세요
아니, 근데
야!
그냥.
아니, 왜?
온 김에 돈을 확.
와!
왜?
이거 봐봐. 아, 큰일 났다.
왜요?
요거 풀으려고 몽끼리 했는데 부러졌어.
아, 와, 그렇지 않죠.
아.
그렇지 않지.
사장님, 나 이거 영상 촬영하고 있었거든요?
예. 아, 그리고 또 영상을 촬영해 또.
아, 이,
아, 뭐 당연한 거지.
아, 이래니 샜구나. 이게 그냥 부러지네. 참.
삼십 년 됐으면 갈, 당연히 저거. 다른 집도 보세요. 다른 집도. 다른 집도 보셔가지고 온 김에 돈 싹 벌고 가시면 되지 뭐.
에이, 무슨 뭐, 저희가,
아니 저기 지하에도 그 지하에도 거기 샌대잖아. 지하에도.
에이, 저희가 무슨 뭐.
뭐 딴 데 또 뭐 예약 있으시면 가셔야 되고 없으시면 여기 보시고 가시면 좋지 뭐. 온 김에. 어차피 여기가 오래돼가지고 아마 새는 집 많을 거야 여기. 그냥 말들을 안 해서 그렇지. 저 반대편은 괜찮나 모르겠네. 저 반대편 쪽은.
아, 소관이 그냥 다 젖었네. 그래서 젖었구나. 아유.
그래서 그래서 이 밑에가 젖어 있었던 거구나. 이 밑에가 여기하고 여기하고.
에, 젖었다, 말랐다.
네 맞아요. 젖었다 말랐다 젖었다 말랐다 그러더라고.
에이.
이게 원인이 있었네. 아.
하.
어. 그럼 우리가 모르지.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알아. 십 년 쓰면 망가지.